베란다에 배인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전에 사시던 세입자인 분께서 이곳 집에서 개를 많이 키우신 것 같습니다. 저번 주 토요일 이 집으로 이사를 하셨는데 개 냄새 때문에 이 집에서 아직 생활을 못하시고 이사만 하시고 생활을 못하시고 다른 집에서 생활하고 계십니다. 최선을 다해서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 2022년 7월 19일 저녁 8시부터 현재까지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새벽 7시쯤 개 냄새 제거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. 즐거운 2022년 7월 20일 수요일 되시고요. 자욱하게 침착되고 있는 냄새 제거왕 상큼이 액상목욕탕 있습니다. 거실에 배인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아주 좋아져가고 있습니다. 화장실에 배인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화장실에서는 담배도 좀 피우신 것 같습니다. 담배 냄새도 납니다. 최선을 다해서 개 냄새, 담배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안방에 엄청 심하게 배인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현재 시간 2022년 7월 20일 수요일 새벽 5시 반쯤 됐습니다. 어젯밤 8시부터 이사 후 개 냄새로 힘들어하시는 고객님 댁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 즐거운 2022년 7월 20일 수요일 되시고요. 아주 좋아져가고 있습니다. 이곳 벽면 문짝에도 개 냄새 심하게 배어 있습니다. 주방 싱크대 붙박이장에 배인 개 냄새 제거 해드리고 있습니다.